두 개만 더 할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족구픽스 김주환입니다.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과 어, 하프 스윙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하프 스윙이라면은 뭐 영어로 말하면 절반이잖아요. 우리가 다리에 모든 근육을 쓰기보다는 이 종아리만 접었다 피는 동작으로 스윙을 하는 거를 하프 스윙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어, 요, 요즘에 이제 뭐 활성화가 정말 많이 되고 있는 골프에서도 사실 하프 스윙의 중요성에 대해서 정말 많은 글들도 올라와 있고, 어, 영상도 많이 있기 때문에 꼭 우리 족구 영상만 보지 마시고, 어, 임팩트와 관련된 다른 종목의 어떤 스윙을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종아리로 절반 정도의 임팩트로 어, 공을 처리할 수 있는 스윙을 하프 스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사실은, 어, 족구를 시작을 해서 공격을 시작하시는 초보 공격수들이 우선은 파워에만 집중을 많이 하시죠. 그리고 나서 두 번째는 뭘로 찰까? 어, 안축으로 찰까? 발등으로 찰까? 발코로 찰까? 어떤 타법의 선택을 하게 돼 있는데, 사실은 그보다 더 중요한 게 같은 타법이라도 스윙의 크기 조절을 하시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근데 하프 스윙은 오십 퍼센트 정도의 스윙을 하기 때문에 사실, 어, 웬만한 공들을 다 처리하실 수가 있고요. 또 중요한 거는 무리한 동작이 들어가지가 않기 때문에 실수를 줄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가, 어, 풀스윙을 하게 됐을 때는 상대 수비수한테 익힐 확률이 많거든요. 근데 하프스윙은 그만큼 스윙 구간도 짧고 시간이 적기 때문에 상대를 속이기에 정말 용이하다는 거죠. 그래서 근데 처음부터 하프스윙을 하시면 안 되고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풀스윙 연습을 해서 몸이 익숙해지시고 나서, 어, 하프스윙을 연습을 하시면 되는데, 제가 하프스윙은 하기 전에 어떻게 스트레칭을 해줘야 되는지 잠깐 알아보고, 어, 하프스윙 실전에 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하프스윙을 위한, 어, 종아리를 접었다 펴는 스트레칭에 대해서 먼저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또 강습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게요.
우리가 하프스윙을 하시려면 좀 전에도 제가 설명을 드렸다시피 종아리를 접었다 펴야 되기 때문에 우선은 뒤에 발을 이렇게 핀 상태에서 무릎과 다리를 벌리고 힙이 가운데로 앉을 정도로 이렇게 최대한 많이 접혀주시는 스트레칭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제가 뒤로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이제 이 상태에서 네, 힙이 다리 사이로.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어, 이게 잘 안 됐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어찌됐든 하프 스윙을 하시려면 이 접었다 피는 동작을 이 스트레칭을 통해서 좀 만들어 주셔야 어, 그 동작을 하기가 훨씬 수월할 수, 수월할 수가 있고요. 이게 이제 일 차적으로 해주시고, 이게 어느 정도 되시면 안축을, 안축을 잡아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뒤로 앉는 연습. 그래서 특히 이제 이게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어, 관절의 유연성이 떨어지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근육량이 많은 분들은 이게 잘 안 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평상시에 자 이렇게 꿇고 앉아서 뭐 집에서 티비를 보신다든가 스트레칭을 해주신다든가 이렇게 어 좀 해주시면 하프스윙 동작을 만드시는데 훨씬 수월할 수 있습니다. 자, 볼게요. 자, 하프스윙을 오늘은 타격기에 놓고 제가 간단하게 시범을 좀 보여드릴 텐데요. 어, 하프스윙을 하시게 되면 좋은 점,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짧은 시간 안에 내가 원하는 코스를 정확하게 보낼 수가 있어요. 왜? 우리가 풀스윙을 하게 되면 사실 정확성이 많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하프스윙은 파워와 정확성을 겸비한 스윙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중요한 거는 어, 토스들이 어, 여유있게 내가 풀스윙을 할 수 있는 공을 만들어주는 경우들도 많지만 상대하고 어떤 대회에 나가게 되면 그럴 여유를 만들어주지 못할 상황들이 많거든요. 그렇게 됐을 때 어, 풀스윙으로 가서 네트에 꽂는 공보다는 종아리로 하프스윙을 해서 그거를 처리해주는 능력이 훨씬 중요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프스윙을 하실 때는 상체 또한 중요한 게 너무 동작을 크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냥 가볍게 서놓은 상태에서 종아리로 접었다 펴면서 임팩트를 주시는데, 임팩트를 주셔야 되는 위치는 복근, 복근하고 종아리에만 임팩트를 생각을 하시고 큰 동작이 아니고 간단하게. 자, 방금 제가 백을 찼는데 어, 운이 좋게 한 번에 맞았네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순식간에 백을 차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반대로 제가 이쪽은 A 방향, A 방향 후발권에 한번 차볼게요. 같은 동작이에요. 여기서 백을 찰 수 있는 같은 동작인데 여기서 A를 찬다라고 하면 대부분 여기서 돌아와서 차야 되는데 종아리로 접었다 펴면서 어떻게 차야 될까요? 네, 오른쪽 당점을 터치를 해주면 그렇죠. 바로 A 방향으로 하프스윙으로 순식간에 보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너무 공을 세게 파워 위주로만 차려고 하시기보다는 어, 골프로 말하면 뭐 드라이버를 치실 수도 있고 사, 사 번 아이언 치실 수도 있고 뭐 칠 번 아이언으로 치실 수 있는 것처럼 우리의 다리의 스윙의 크기를 자유자재로 조절을 해주시는 게 사실은 게임을 운영해 나가는데 정말 중요한 실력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하프 스윙만 잘 되면 웬만한 공들을 다 처리하실 수가 있고 순간적으로 틀어주는 동작이 엄청 어, 빨라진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좀 전에 어, 하프 스윙을 하기 위해서 다리를 접어서 스트레칭 해주는 방법을 지금 당장은 잘 안 되실 수 있어요. 근데 그거를 오랫동안 스트레칭을 자주 해주시다 보면 더 많이 접히게 되고 그게 좀 더 자연스러워지면 훨씬 더 임팩트 있는 어, 하, 하프 스윙을 만드실 수가 있을 것이고요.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어, 힘으로만 하는 무식한 어, 공격수를 넘어서서 정교하고 섬세한 공격수가 될 수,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하프스윙 많이 단련하셔가지고요. 대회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